자신이 없나봐.
모자이크 처리 왜 했는데?
야, 왜 모자이크 처리했어? 마스크까지 껴놓고서는, 어? 잦밥 벌레들이, 어?
그 써줘.
일다리에, 어? 야, 일다리 정적 공개한다. 일다리밖에 안 했다, 평생 해도, 어? 어떻게 평생 해도 일다리밖에 유지를 못한다. 야, 최고 티어 크라운밖에 안 되는 잡밥이고, 어떻게 된 게, 어? 그 뭐였지? 병신 컨셉인 거 다 유지하네. 어? 없지? 어? 숨겨놓지? 야, 아주, 어? 잡밥이라고 숨겨놓지? 내가 에이스인데, 어? 쟨 마스터인데 아주 지랄 발광하죠? 아주? 아주 영다리하고 일다리하고 똑같이 놀죠? 응? 얜 얼굴도 없어. 어?
왜? 누군데? 둘 다 여자야?
어, 둘 다 여자야. 둘, 둘 다 여잔데 존나. 야, 내가 구 킬을 했는데 내가 오빠 구해줘 이지랄 했대? 병신들 아니냐? 내가 구 킬을 했는데 씨발. 오빠 구해줘 이지랄 했댄다. 내가 먼저 눕지도 않았는데 <laughs> 병신들인가. 야, 잡밥들 벌레들이고, 응? 벌레지? 응? 벌레들 캡처 완료. 벌레들 한번 봐주실래요? 벌레들. 야, 내가 에이스가 티, 에이스 티어가 두 개, 두 개가 넘게 있는데, 세 개가 있는데, 어떻게 세 개짜리한테 벌레가 진대요? 어이구, 어떻게 된 걸까? 아이고, 우리 애기가 그 친추를 보내셨네. 병신들이라서. 응? 병신들이라서. 아이고, 잡밥들. 아, 잡밥들. 아주 잡밥들이 지랄을 해요.
씨발, 뚫렸네.
어? 와, 여기 부클마 세요. 아주 클마한테 아주 지랄 발광을 해야 되네요. 어? 응? 아주 병신들, 클랜들이 아주 난리 나네요. 응? 응?